안녕하세요. 오늘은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미용 체조를 몇 가지 알려드릴 텐데요. 설명 없이 할 테니까 잘 보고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발끝을 포인트 하시고 앞으로 쭉 내밀으세요. 그리고 손은 양쪽에 포에서 옆구리에 놓으시면 되세요. 손을 이렇게 놓는 이유는 이렇게 중심 잡기 편하라고 하는 거니까 자, 잘 잡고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열 개씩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반대. 자, 이때 새끼발가락이 바닥에 닿이고 엄지발가락은 위로 향하게 발끝을 살짝 돌려주시면 되실 거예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손 바꿔서 반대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 바꿔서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놓고 체조 하나 할게요. 한 발 앞으로 내쉬고 뒤로 깍지 잡고 아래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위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들어 무릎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깍지 끼고 아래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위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래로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음은 다리를 옆으로 찰 텐데요. 찰 때 엄지발가락은 바닥을 향하게 옆으로 발바닥 모양 그대로 옆으로 들어주시면 되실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자, 손 허리 잡으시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발목 돌리지 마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 바꿔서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꿔서 한 번 더 반대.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반대. 시작. 하나, 둘, 셋, 넷. 발목 돌리지 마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체조 하나 할게요. 깍지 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옆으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뒤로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래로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옆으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뒤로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래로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음 동작은요. 자, 팔을 프론트로 하시고 이렇게 X자 모양으로 보이시나요? 자, 그리고 다리를 옆으로 찼다가 흔들, 찼다가 흔들. 자, 옆에 다리 힘이, 여기 이쪽에 힘이 들어가도록 하시고, 자, 옆으로 차기 열 개, 시작. 하나, 둘, 열 개, 셋, 넷, 팔 내리지 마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시계추 흔들거리듯이 한 번 더 반대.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한 번 더 반대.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 시작. 하나, 다리 힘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한 개 더. 열. 잘하셨어요. 자, 어깨 한번 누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웨이브 타고 올라오시고. 자, 다음 동작은요.
자, 런지를 하실 건데 사이드 런지 해보셨죠? 자, 이렇게 팔을, 다리를, 양다리를 이렇게 넓은 만큼 벌리시고 손도 들어주신 것보다는 이렇게 옆으로 펴는 이유는 중심 잡기 위해서니까. 자, 그리고 이렇게 옆으로 사이드로 뒤로 뺐다가 안고 제자리 서기를 할 거예요. 자, 열 개씩 준비 시작. 하나, 서고, 둘, 서고, 셋, 서고, 넷, 열 개, 다섯, 여섯, 앉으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바로 갑니다. 하나, 서고, 둘, 서고, 셋, 상체 숙이지 마세요. 넷, 서고, 다섯, 서고, 여섯, 일곱, 여덟, 서고, 아홉, 서고, 열. 반대 한 번 더 갑니다. 하나, 서고, 둘, 서고, 셋, 서고, 넷, 서고, 다섯, 서고, 여섯, 상체 숙이지 마세요. 일곱, 서고, 여덟, 서고, 아홉, 서고, 열. 반대. 하나, 서고, 둘, 서고, 몸 돌리지 마세요. 셋, 서고, 정면 보고, 넷, 서고, 다섯, 서고, 여섯, 앉으세요. 일곱, 서고, 여덟, 서고, 아홉, 서고, 열, 서고. 잘하셨습니다. 자, 깍지 끼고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짧게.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뒤로 했으니까 이제는 앞으로 하실 거예요. 똑같은 동작으로. 자, 앞으로 가서 사이드로 옆으로 빼면서 앉는 거예요. 이렇게 아시겠죠? 자, 준비. 자, 무리하지 마시고 하시면 되십니다. 시작. 하나, 서고, 둘, 앞에 보세요. 셋, 서고, 몸 돌리지 마세요. 넷, 앞에 보고, 다섯, 서고, 여섯, 서고, 일곱, 서고, 여덟, 서고, 아홉, 바로 열. 반대 바로 갑니다. 하나, 서고, 둘, 서고, 셋, 서고, 넷, 서고, 다섯, 여섯, 앞에 보세요. 일곱, 앞에 보고, 여덟, 몸 돌리지 마세요. 아홉, 한 개 더, 열, 반대 한 번 더. 하나, 바로 둘, 몸 돌리지 마세요. 셋, 서고, 넷, 바로 다섯, 여섯, 호흡하시면서 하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서고, 둘, 셋, 넷, 앉으세요, 앉으세요. 다섯, 앉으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자, 앞으로 다리 쭉 내미시고 체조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뒤로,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발 바꿔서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뒤로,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하셨어요. 자, 다음은요. 자, 발을 한 발 포인트에서 앞으로 쭉 내보세요. 그리고 살짝 사선으로 틀어주시는 거예요. 되셨나요? 요렇게 보이세요? 요렇게. 그리고 엄지발가락이 있다면 그 앞에다가 뒷발의 뒤꿈치를 갖다 붙이는 거예요. 요렇게. 요런 모양이 되게끔. 보이시나요? 자, 그리고 바닥으로 쭉 내려가셔서 바닥에 손 잡으시고, 자, 앉았다 일어서는 동작을 할 건데요. 이때 앞에 보시고, 자, 다, 무릎이 앞으로 나가시면 안 되세요. 자, 발끝 따라 무릎이 나가는 건 런지 동작은 아시죠? 스쿼트도 마찬가지고, 자, 발끝 따라 무릎을 쭉 내려주시다가 앉아서 드는 거예요. 자, 보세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혹시 뒤꿈치나 손등이 들려도 상관없으니까 그냥 하시면 되십니다. 자, 준비. 아래로 살짝 돌려볼까요? 바닥 잡고 앉았다 일어섰다 열 개씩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뒷발 앞으로 하나, 발 당기세요. 발 바꿔서 둘, 셋, 넷, 엉덩이 낮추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자, 다리 한번 털어주시고 아래로 올라갔다가 바깥쪽도. 자, 한 번 더 할게요. 준비. 어느 발인지 상관없으니까 한 발 앞에 내시고 뒷발 앞에 당기시고 바닥 잡으실게요. 쭉 내려가서 준비 시작. 하나, 둘, 엉덩이 낮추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뒷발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자, 다리 한번 체전할게요. 당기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옆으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뒤로 잡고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래로 셋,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발 바꿔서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옆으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뒤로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래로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이고, 잘하셨어요. 자, 다음 동작은요, 다리를 살짝 조금 넓게 벌리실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 카우보이 동작 있죠. 자, 다리 넓게 벌리시고 엉덩이 낮추시는데 이 손이 뒤꿈치보다 더 들어가시면 되실 거예요. 자, 이때 손만 집어넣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엉덩이를 살짝 내렸다가 들고 그대로 찍는 거예요. 자, 보이시죠? 자, 다리를 어깨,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 자, 발은 살짝 바깥으로 오픈, 십 도 내지 십오 도 정도 벌려주시고요. 발끝. 자, 카우보이 동작 그대로 갑니다. 엉덩이 낮추고 무릎 살짝 구부리시고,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섯 동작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하셨어요. 자, 어깨 한번 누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준비. 깍지 끼고 아래로 무릎 살짝 구부리시고 열다섯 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섯 개 더. 하나, 둘, 셋, 쏙 집어넣으세요. 넷, 다섯. 자, 잘하셨어요. 자, 다음은 혹시 집에 이런 매트가 있는지 모르겠네. 자, 이런 매트에도 갖다 놓으시고, 자, 살짝 보여드릴게요. 자, 호흡 정리하시고 크게 마시면서 고양이는 별 쭉 마시세요. 자, 엉덩이랑 머리가 마주 본다고 생각하시고 쭉 마시면서 당기세요. 호흡 내뱉으면서 후. 자, 엉덩이 들고 고개 들고 후. 한 번 더 마시고 숨 마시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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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내뱉고 후. 잘하셨어요. 자, 매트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을 제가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자, 어깨를, 골반을 위로 흔들 흔들 흔들. 자, 이렇게 정면, 이쪽, 이쪽, 정면. 그럼 모두 사십 개. 그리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방향 바꿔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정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쭉 밀고 호흡 정리하세요. 자, 올라와서 한 팔 집어넣을게요. 후. 자, 다시 올라와서 후. 자, 다음 손끝 세워서 어깨 흔들게요.
자, 올라와서 자, 한 발 반 접고 뒷다리 쭉 빼고 후, 호흡 정리하세요. 올라와서 손 옆에 놓고 후. 자, 발 바꿔서 한 발 접고 쭉 내미세요. 후, 힘 빼세요. 손 옆에 놓고 상체 들고 후. 자, 그대로 뒷다리 옆에 놓으시고 발끝 잡고 후. 자, 올라와서 양손. 자, 올라오시고 발 접고 옆으로 손머리 후. 사선으로 팔꿈치 보세요. 자, 한 손 무릎, 한 손 발목, 어깨. 좋아요. 반대발. 반대쪽 옆으로 벌리시고 발끝 잡고 후, 쭉 내려가세요. 올라와서 양손. 자, 올라와서 뒷발, 옆에 발 잡으시고 뒤로 손머리 후, 팔꿈치 한번 봐주시고. 자, 한 손 무릎, 한 손 발목, 어깨. 잘하셨어요. 뒷발 앞으로 당기시고 쭉 뻗으실게요. 발끝 잡고. 자, 배꼽 닫고 가슴 닫고 이마 후. 힘 빼세요. 이마 들고 가슴 들고 배꼽. 발 바꿔서 발끝 잡으시고 배꼽 닫고 가슴 닫고 이마 후. 이마 들고 가슴 들고 배꼽. 자, 접어서 발 엇갈리게 놓으세요. 이렇게 놓고, 자, 배, 손 내미시고 배꼽 닫고 가슴 닫고 이마 후. 힘 빼세요. 이마 들고 가슴 들고 배꼽. 자, 뒷발 앞으로. 배꼽 닫고 가슴 닫고 이마 후. 이마 들고 가슴 들고 배꼽. 자, 어깨 앞뒤 박수 열 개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잘하셨습니다. 운동 전후로 스트레칭은 필수이니까 꼭 하시고요. 제가 운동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구독 꾹꾹꾹 눌러주세요.